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씨엔에스코리아 대표이사 박무화입니다. 저희들 씨엔에스코리아는 근로자들의 추락사고 재해 예방을 위하여 고소작업 안전발판 사다리를 제조 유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매년 30여 명의 추락재해로 인해서 사망하고 있는 근로자들의 재해를 예방하고 건전한 안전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책임을 다하고 있는 씨엔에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 회사에서는 주로 고소작업 안전발판 사다리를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으로부터 S마크 안전인증을 받아서 보다 더 제품의 품질과 안전에 신경을 쓰고 근로자들의 재해를 예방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GSK 06S마크 안전작업발판 사다리 설치 방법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할 때는 하부에 있는 바퀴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서 일정 장소에 세우면은 좌우 다리를 펼쳐준 다음에 뒤쪽 작업발판 안전고리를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작업할 높이를 맞춰서 좌우 높이를 조절을 하겠습니다. 반대편 사다리와 양쪽 평행이 유지가 되면은 또 접혀지지 않게끔 가로바를 양쪽으로 설치를 해서 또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가로바가 다 설치가 되면은 전도 방지대 양쪽 4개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전도 방지대도 어느 정도 지지가 되고 나면은 원터치 방식으로 고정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원터치로 작업을 해주고, 이렇게 GSK 모델이 완전히 설치가 되고 나면은 작업할 수 있는 작업점 높이가 정해져 있을 때 올라가서 이제 앞에는 난간이 있고 무릎이 떨어지지 않게끔 중간 보호대가 딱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저희들 GSK S마크 인증받은 제품은 근로자들이 A자형을 일자형으로 설치를 했을 때 불안전한 작업으로 인해서 추락재해가 발생되는데, GSK 모델 또는 GSW 모델은 이런 작업 발판이 노동부에서 인정하는 말비계 가로 세로 40cm 이상의 규격을 갖춘 발판 사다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양쪽 네 군데에 있는 전도 방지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다리 옆으로 전도되는 방지가 확실하게 갖추어져 있어서 전도될 일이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락 방지망은 사업장의 공장 지붕에 채광창으로서 선라이트를 해놓은 공간을 작업을 하면서 지붕에서 작업을 하다가 현장을 이동할 때 층고가 높은 8m 또는 10m 되는 그 공간에 떨어져서 추락사하는 경우가 많이 종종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그 선라이트 위에 상부에 여러 개 층을 설치를 해서 작업자가 그 선라이트 위를 지나가도 추락되지 않게끔 설치되는 그런 추락 방지 방호울인데, 이 제품은 가설협회의 안전 인증을 득해서 일정 하중 이상을 항상 유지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붕에 만약에 이제 이 알루미늄 철제를 설치를 해 놨을 때 바람이라든지 뭐 외력에 의해서 이래 이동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자석을 양쪽에 부착을 해서 고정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자가 지붕 위에서 작업을 할 때 선라이트를 밟아도 추락되지 않는 그런 방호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